집에만 있는데 뭐가 힘들어? 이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전업주부가 되면 하루 종일 쉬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오해와 외면당하는 노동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만들어낸 전업주부의 고통, 그리고 남편들이 알아야 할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집안일은 무한 루프입니다. 출근 시간도 퇴근 시간도 없는 직장, 빨래는 끝내도 또 쌓이고 설거지는 끝내도 또 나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 식기세척기가 있지만 손설거지를 하루에 적어도 세 번은 해야 합니다. 미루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곧 여름인데 냄새나고 날파리 꼬이고 이걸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겠죠. 여기에 청소, 정리, 아이 돌봄, 끼니 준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멈추지 않는 노동이죠. 그리고 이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청소는 로봇 청소기가 있지 않느냐. 세탁 후 정리하는 작업이 얼마나 귀찮고 힘든지 아시나요? 로봇 청소기로 안 되는 곳은 또다시 핸디 청소기와 스팀 청소기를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일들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저도 전업주부가 되기 전까지 이 사실을 몰랐어요. 애들 어린이집 보내고 나면 시간이 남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상처 주는 말도 많이 했었는데요. 지금 돌아보니 참 멋없는 남편이었구나 싶더라고요. 일하지 않는다는 말이 주는 상처 또한 깊습니다. 돈을 벌지 않잖아. 그 시간에 뭐 하는데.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아니, 그런 말을 듣지 않아도 이미 내 자아는 세상에서 보내는 편견을 고스란히 받아야 합니다. 집은 쉼터라는 인식 때문일지 모르겠지만 전업주부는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편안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노동의 대가가 돈으로만 측정되는 세상에서 전업주부는 종종 무가치한 존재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집에서 가사를 도맡아 하고 아이들을 케어하는 사람이 없다면 어떨까요? 바깥에 있는 사람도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더욱이나 요즘같이 흉흉한 시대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결국 부모 둘 중 하나로 이건 단순한 가사가 아니라 가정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시스템입니다. 혼자 감당하는 정서적 부담도 매우 큽니다. 아이가 아프면 부모 둘 중 누군가는 달려가야 하고 학교 일정도 스스로 챙겨야 합니다. 문제는 이 모든 결정과 책임을 오로지 혼자 떠안아야 합니다. 실수하면 집에 있는 사람 탓, 아이가 예의 없으면 양육 탓, 끊임없는 자기 검열과 죄책감, 그리고 외로움 속에 많은 전업주부가 정서적 탈진에 시달립니다. 전업주부는 일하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단지 월급이 없는 직장에서 일하고 있을 뿐입니다. 예전에 저는 멋없는 남편이었습니다. 전업주부로 전향하고부터 마음이 바뀌었다기보다 언젠간 느껴지더라고요. 내가 바깥에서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것은 집에서 꿋꿋하게 버텨주고 있는 아내가 있기 때문이라고요. 세상의 모든 남편이 알아야 할 것은 단 하나. 아내는 얹혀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동료라는 사실입니다. 회사에서 그렇듯 분업화가 업무 효율을 높이는 것은 맞지만 힘들 때는 서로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인식 하나만 바뀌어도 우리 집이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각자의 많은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 잘 지내봅시다.